자, 문법 5강 요번에는 단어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겠습니다. 단어. 형태소가 뭐였죠? 다시 한번 이 수업의 목적입니다. 반복하셔야 돼요. 형태소는 뭐였죠? 그죠? 뜻을 가진 가장 최소 단위. 뜻을 가진 최소 단위죠. 그런데 단어는 형태소와 유사한 면도 있지만 차이가 있어요. 얘는 뜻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플러스 혼자서도 홀로 쓰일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조건이 하나 더 붙은 거죠. 홀로 쓰일 수가 있어야 된다. 그런데 단 조사도 단어입니다. 단어로 인정합니다. 요게 되게 예외적인 경우죠. 그래서 학교에서 요걸 가지고 파고들어서 문제를 내기도 합니다. 기억해 주세요. 조사도 단어입니다. 조사도 단어. 분명히 혼자 쓸 수 있어야 되잖아요. 홀로. 근데 조사는 혼자 못 쓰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어로 인정하는 굉장히 특이한 예외적인 아이입니다. 그러면 단어는 이제 스킬을 조금 알려줄게요. 단어를 어떻게 찾는가. 첫 번째, 뭐도 단어다? 조사. 그러니까 조사가 단어니까 단어, 조사 먼저 찾아낼 줄 아셔야 되겠죠? 자, 이제 두 번째, 파생어와 합성어도 단어입니다. 파생어도 단어고 합성어도 한 단어입니다. 이제 파생어 구조를 말씀드릴게요. 접두사 뒤에 어근이 있거나 어근 뒤에 접미사가 붙은 거, 이것을 파생어라고 하고요. 합성어는 어근과 어근의 결합을 합성어라고 합니다. 근데 이 파생어, 합성어 파트는 따로 제가 준비를 할 거니까 일단 알아두시고요. 세 번째, 어간 있었죠. 어간. 근데 어간과 어미가 합쳐져야 한 단어입니다. 우리가 형태소 할 땐 어간, 어미 따로 생각을 했잖아요. 형태소로 나눌 땐. 근데 단어를 찾으라고 할 땐 어간과 어미는 한 덩어리로 묶여야 됩니다. 그래야지 혼자 쓸 수 있는 단어가 되거든요. 그죠? 어간과 어미는 합쳐져야 된다. 요걸 실제로 저 예문을 통해서 이제 적용을 해볼 겁니다. 먼저 뭘 찾으라고 했죠? 조사. 그러면 조사 단어입니다.
끊고, 그 다음에 또 조사가 은이 있었죠. 그 다음에 애가 있었고요. 됐나요? 그 다음에 합성어는 뭐였죠? 합성어는 그렇죠. 한 단어입니다. 얘가 어근과 어근의 결합이었거든요. 그래서 한 단어예요. 단어로 나눌 때는 묶여야 돼요. 만약에 형태소였다면 들하고 판을 또 한번 나눴을 거예요. 근데 단어니까 합성어고, 어근과 어근의 결합이니까 합성어고 한 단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간과 어미는 묶여져야 한 단어죠. 그러니까 넓은 단어입니다. 갈고 있는, 됐죠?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오래, 그 다음에 살았다. 이렇게. 괜찮나요? 그래서 저나 이도 하나의 단어입니다. 이렇게. 요 내용이 여러분들 머릿속에 좀 잡혀져 있어야 이제 후반부에 들어갈 품사 개념을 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단어와 조사의 차이, 형태소와 단어의 차이점. 형태소는 혼자 쓸 수 있든 없든 상관없이 뜻만 있으면 된다. 됐죠? 근데 단어는 뜻도 물론 있어야 되지만 혼자서도 쓸 수가 있어야 된다. 혼자서도 자신의 의미를 드러낼 수 있어야지 단어라고 한다. 자, 요 개념까지 마무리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아마 품사나 어떤 문장 성분 할 때 굉장히 편하게 그 성분들이나 품사를 구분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상입니다.